자, 반갑습니다. 자, 이제 삼 강입니다. 자, 수열의 극한의 대소관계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. 자, 첫 번째 개념은 이제 수열의 대소관계인데, 자, 수열의 극한의 대소관계야. 극한의 대소관계에 대해서 좀 우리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수렴하는 두 수열이 있어. 자, 수렴하는 두 수열, 에이엔이라는 수열이 지금 우리가 이제 알파에 수렴하고, 그 다음에 비엔이라는 수열은 당연히 베타에 수렴할 수밖, 어, 수렴을 합니다. 알겠습니까? 자, 그럼 우리가 첫 번째로 알 수 있는 건 뭐냐면, 자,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, 자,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, 자, 만약에 이제 뭐 에이엔이 당연히 이제 비엔보다 이제 크거나 같대. 아, 에이엔이? 비엔이 에이엔보다 크거나 같으면, 당연히 이것의 극한값은 어떻게 되냐면, 알파가 더 베타보다 작거나 같다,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지. 알겠습니까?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. 자, 뭐 예를 들면 이걸 좀 조심을 해야 되는데, 자, 이런 거야. 만약에 에이엔이 지금 비엔보단 작아요. 그래도 알파가 베타보다 작거나 같을 수 있다는 거 조심을 하셔야 돼. 자, 같을 수도 있습니다. 알겠습니까? 이걸 좀 잘 체크를 하셔야 되는데, 자, 만약에 에이엔이라는 수열이 우리가 일 더하기, 아, 일 빼기 n분의 일이라 할까? 어, 일 빼기 n분의 일이라고 하고, 자, 비엔이라는 수열은 당연히 일 더하기 n분의 일이라고 얘기를 해보겠습니다. 자, 그럼 당연히 우리가 에이엔과 비엔을 대소 비교할 땐 당연히 얘가 더 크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겠지. 그치? 자, 하지만 이것의 극한값을 보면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이엔은 당연히 어떻게 돼? 무한대분의 상수니까 얘는 일로 수렴하고, 자, n이 무한대로 갈 때 당연히 비엔이라는 극한값도 일로 수렴할 수 있기 때문에, 자, 비엔이 크다고 해서 무조건 베타가 더 크다라는 말은 할 수가 없고 같을 수도 있다는 거지. 이게 맞다는 거야. 알겠습니까? 어, 잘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. 자, 두 번째는 이런 겁니다. 자, 샌드위치 정리죠. 어, 옛날에 많이 했으며. 자, 씨엔이라는 수열이 있습니다. 자, 이 씨엔이라는 수열이 에이엔과 비엔 사이에 있어. 자, 이렇게 사이에 있으면, 자, 만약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이엔이라는 극한값이 알파에 수렴하고, 그 다음에 n이 무한대로 갈 때 비엔도 극한값이 얼마다? 알파에 수렴하면 당연히 씨엔도 얘도 어디에 수렴한다? 당연히 알파에 수렴할 수밖에 없다는 거지. 알겠죠? 이렇게 체크를 좀 하시면 되겠고, 이것은 우리가 수학투에서 좀 배웠죠. 샌드위치 정리지. 샌드위치 정리다. 샌드위치 정리라고 배웠기 때문에 그, 그, 그 개념과 똑같다는 거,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뭐 예를 들면 이런 거 아닐까 싶어요. 자, 만약에 자, n 더하기 삼분의 얘가 육 엔 더하기 삼이고, 자, 그 다음에 에이엔이라는 수열이, 그 다음 얘는 n 더 n 빼기 이분의 육 엔 빼기 일이다 라고 했을 때, 자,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이제 에이엔을 구하라 라고 돼 있습니다. 자, 그럼 얘의 극한값은 당연히 육에 수렴할 수밖에 없고 이놈의 극한값도 육에 수렴합니다. 그쵸? 그럼 당연히 에이엔도 얼마에 수렴한다? 육에 수렴할 수밖에 없다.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다는 거지. 알겠습니까? 어, 이렇게만 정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럼 저희는 본격적으로 필수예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필수예제 구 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수열 에이엔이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다음에 부등식을 만족한다 라고 돼 있을 때, 어, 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이엔의 극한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. 알겠죠? 자, 그럼 일단은 여기서 지금 n이 자연수기 때문에 n제곱 플러스 일도 얘도 뭐야? 자연수일 수밖에 없다는 거지. 알겠습니까? 자, 그래서 저는 양변에 전부 다 n제곱 플러스 일을 나눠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n제곱 플러스 일분의 얘가 구 엔제곱이고, 자, 그 다음에 얘가 부등 안 바뀌죠. 왜? 야, n제곱 더하기 일은 당연히 양수 아닐까? 어, 자연수 했잖아. 그치? 어, 너무 당연한 거고, 에이엔이 당연히 얘는 어떻게 되냐면 n제곱 플러스 일분의 얘는 전개 좀 할게요. 구 엔제곱 플러스 십이 엔 더하기 사 이렇게 우리가 쓸 수 있다는 거지. 알겠죠? 자, 그럼 여기서 너무 당연한 거지만, 자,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이엔을 구하래. 자, 그럼 양변을 전부 다 극한을 취해 볼 거야. 자, 그러니까 이놈도 극한을 할 거고 이놈도 극한을 취할 겁니다. 자, 그럼 n이 무한대로 가버릴 때 n제곱 플러스 일분의 구 엔제곱이니까 얘는 얼마다? 구로 수렴할 수밖에 없고, 자, 그 다음에 n이 무한대로 갈 때 얘도 마찬가지로 n제곱 플러스 일분의 구 엔제곱에 어, 플러스 십이 엔 더하기 사인데 뭐 어차피 최고차만 보면 되니까 그냥 얘도 구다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거지. 그치? 자, 그럼 따라서 샌드위치 정리에 의해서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이엔의 값은 얼마다? 구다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필수예제 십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, 자, n이 무한대로 갈 때 이제 n제곱 플러스 일분의 사인의 n세타다 라고 했는데 이것의 극한값을 구하래요. 자, 그럼 우리가 일단 사인의 n세타라는 것은 얘가 삼각함수고, 자, 너무 당연하겠지만 n세타라는 것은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를 치역으로 갖는 함수가 되는 거지. 그치? 음. 자, 그럼 여기서 일단은 우리가 지금 이런 형식으로 만들어줘야 됩니다. 지금 이걸 보고 우리는 뭘로 만들어야 돼, 지금? 요 n제곱 플러스 일분의 사인 n세타의 형식으로 만들어야 돼. 자, 그럼 우리가 해줄 수 있는 건 뭐냐면 그냥 양변을 n제곱 플러스 일로 나누는 것밖에 없겠지, 그치? 그럼 n제곱 플러스 일을 사인 n세타 이렇게 전부 다 양변을 나눠버리면 n제곱 플러스 일분의 마이너스 일, 그 다음에 n제곱 플러스 일분의 일이다 라는 걸 알 수 있다는 거죠.
자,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것의 극한값을 구하라고 했잖아. 자, 극한값을 구하는 거니까 양 사이드에 있는 애들을 전부 다 극한을 취하면, 자, n이 무한대로 갈 때 n제곱 플러스 일분의 마이너스 일은 당연히 영으로 수렴할 거고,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제곱 플러스 일분의 일도 영으로 수렴할 수밖에 없으니 샌드위치 정의에 의해서 당연히 무한대로 갈 때 n제곱 플러스 일분의 사인의 n세타의 값도 얼마다? 영으로 수렴할 수밖에 없다는 거지. 알겠죠? 자, 이렇게 삼각함수가 나오면 반드시 치역을 이용해서 우리가 범위를 설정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지. 알겠습니까? 어, 이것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십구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수열 에이엔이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지금 다음에 부등식이 성립한다 라고 돼 있을 때, 자, 이것의 극한값을 구하라 라고 돼 있습니다. 자, 그럼 우리가 일단 주어진 부등식을 이용해서 어떻게 바꾸셔야 돼? n 더하기 오분의 an 플러스 육 엔으로 뭐 해야 된다? 변형을 하실 줄 알아야 돼. 알겠지? 자, 그럼 너무나도 당연하니까 지금 여기에 플러스 육 엔이 있기 때문에 지금 요 부등식에다 전부 다 양변에 육 엔을 더해 줄 거야. 알겠습니까? 자, 그럼 얘는 여기다 쓰시면 어떻게 되냐면 n 더하기 일분의 삼 엔제곱 플러스 육 엔이 an 플러스 육 엔이 되고, 얘도 마찬가지로 n 더하기 일분의 삼 엔제곱 플러스 이 엔에다가 육 엔을 더해주는 거지. 그치? 자, 그, 그 다음에 우리가 또 만들어줘야 될 건 지금 n 더하기 오로 나눴죠. 그쵸? 자, 그럼 마찬가지로 지금 여기서 n 더하기 오도 자연수야. 맞아? 자연수기 때문에 양수겠지. 그치? 그럼 양변을 전부 다 n 더하기 오로 나눠주면, 자, 나눠줍시다. 자, 나눠주시면, 자, 여기는 마찬가지로 n 더하기 오를 나누니까 n 더하기 일에 n 더하기 오, 그 다음에 삼 엔제곱에, 자, 플러스 얘는 n 더하기 오에 육 엔이다 라고 이렇게 쓸 수 있고, 자, 여기도 마찬가지로 n 더하기 일 곱하기 n 더하기 오분의 삼 엔제곱 플러스 이 엔에다가 플러스 얘는 n 더하기 오분의 육 엔이다 라고 쓸 수 있다는 거죠. 자, 그럼 이놈의 극한값을 좀 구해보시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, 자, 극한값을 보자. 자, 얘를 복사 좀 할게요. 자, 극한값을 좀 보시면, 자, 지금 이놈의 값은 우리가 삼으로 수렴할 수 있고 요놈의 값은 육으로 수렴하니까 얘는 얼마다? 구로 수렴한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마찬가지로 얘도 똑같이 극한값을 보자는 거야. 자, 극한값을 좀 보시면 얘도 마찬가지로 n제곱이니까 당연히 삼이 되겠고, 얘는 당연히 육이 되니까 얘 극한값은 구다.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. 따라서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 더하기 오분의 an 플러스 육 엔의 극한값은 얼마다? 어, 구다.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자, 오늘 마지막 문제 이십 번 어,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음 극한값을 구하라고 했는데 지금 일 번을 보시면 n이 무한대로 갈 때 n제곱분의 코사인 이엔 세타야. 자, 코사인 이엔 세타도 마찬가지로 치역의 범위가 마이너스 일부터 코사인 이엔 세타가 당연히 얘가 일 사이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겠죠. 자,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형식으로 바꿔야 되기 때문에 당연히 양변에 n제곱으로 전부 다 나눠버릴 거야. n제곱분의 마이너스 일, n제곱분의 코사인 이엔 세타 이렇게 나누고 그 다음에 n제곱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지. 그치? 자, 그러면 당연히 양 사이드의 극한값을 좀 보니까 n이 무한대로 갈 때 이제 마이너스 n분의 일이 영으로 수렴하고 당연하겠지만 n이 무한대로 갈 때 n분의 일조차 영으로 수렴하기 때문에 자, 이 극한값은 얼마다? 당연히 영으로 수렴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지. 이엔 세타의 극한값은 영이다 라는 거야. 자, 이 번을 보시면 얘도 마찬가지고 지금 삼각함수가 지금 사인 n세타가 나와 있습니다. 자, 그럼 일단은 사인의 n세타가 지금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기 때문에 자, 일단 이 형식으로 바꿔주셔야 됩니다. 자, 그럼 일단 여기를 n으로 전부 다 나눴기 때문에 양변을 다 n으로 나누자. 자, 그럼 n분의 마이너스 일이고 n분의 사인 n세타가 되고 그 다음에 n분의 일이 될 거야. 야, 자연수니까 <laughs> 당연히 부등 안 바뀌겠지. 그치? 자, 그 다음에 여기다 플러스 일을 추가했기 때문에 또 양변에다 일을 전부 다 이렇게 일 플러스 일 플러스 일 플러스 이렇게 추가시키면 자, 당연히 이놈의 극한값을 조사하니까 그냥 얘는 당연히 일이 되는 거고 이놈도 당연히 극한값 조사하니까 일이 됨을 할 수 있습니다. 자, 따라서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분의 sin n세타 플러스 일의 극한값은 얼마다? 일이다. 이렇게 마무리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알겠죠? 자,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진행을 할 거고 뭐 그렇게 어려운 개념은 없어. 알겠지? 자, 그냥 잘 개념 복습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저희는 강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